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아직까지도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지만 국내 지방은행들은 해외 점포를 늘리며 글로벌 확장에 나서고 있습니다. 최근 대구은행은 베트남 호치민 지점의 영업을 개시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지점 허가를 신청한 이후 당초에는 본인가가 올해 초에는 날 거라는 예상도 있었지만 코로나십구 등으로 조금씩 미뤄지다 유월에 본인가가 났습니다. 그 이후 팔월에 처음으로 영업을 개시하게 됐는데요. 다만 코로나십구가 아직 남아있다 보니 별도 개점식 없이 바로 영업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구은행은 이번에 오픈한 호치민 지점을 비롯한 캄보디아 특수은행, 미얀마 소액대출 법인 등과의 연계를 통해 해외 네트워크 간 시너지를 낸다는 방침입니다. 뿐만 아니라 부산은행도 지난 유월 중국 난징에 지점을 새롭게 개점했는데요. 중국 내에만 총 두 개의 지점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또한 베트남 호치민 지점, 미얀마, 인도, 베트남 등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같이 지방은행이 해외 진출에 나서는 이유로는 지역산업 기반의 약화, 기준금리 인하로 인한 순이자 마진 하락 등이 꼽힙니다. 이러한 리스크를 극복할 목적으로 해외 진출에 나서는 것입니다. 한 지방은행 관계자에 따르면 코로나십구로 인해 업계가 전반적으로 위축된 상황이지만 글로벌 사업 영역 확대를 위한 노력은 지속적으로 이어갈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